솔직히 말해. 너 지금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쫄아있지? 내가 이렇게 잘해주면 언젠간 넘어오겠지. 내 세상에 이 사람밖에 없다. 이딴 궁예 같은 생각하면서 24시간 대기조 노릇하고 있잖아. 네가 스스로 을의 자리를 자처하는 거라고. 근데 콜린 윌슨님이 연애관계 역전에 미친 비밀을 알려주셨다. 그녀의 사랑을 얻으려면 다음 사실을 그녀에게 알려주어라. 이 세상에 여자가 그녀만이 아니라는 것을. 이게 무슨 나쁜 남자 여자 되기 비법이냐? 내가 하는 짓 실패 공식. 네가 상대방에게 당신이 나의 우주입니다 라는 태도를 보이는 순간 그 사람은 나는 귀하신 몸이라는 착각에 빠진다. 넌 자동적으로 언제든 확보된 예비군이 되는 거고 그 사람은 굳이 너한테 잘해줄 필요가 없는 갑이 되는 거지. 내 호의가 얘는 나 아니면 안 되라는 오만함으로 돌아온다고. 콜린 윌슨의 비법 성공 공식. 그녀에게 난 너 아니어도 선택지가 많다라는 메시지를 은근하게 흘려라. 이건 바람피우라는 뜻이 아니야. 내 인생의 중심은 너 자신이라는 자신감을 보여주라는 거지. 네가 세상의 주인공이고 그녀는 수많은 멋진 선택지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건강한 독립심을 보여줄 때 그 사람은 오히려 얘 뭐지? 내가 놓칠 수도 있나? 하고 긴장하며 네게 관심을 갖게 된다고. 명심해라. 네가 그녀의 유일한 옵션인 것처럼 행동하는 순간 넌 가장 매력 없는 존재가 되는 거다. 세상에 여자가 너만 있는 게 아니다라는 태도로 내 인생을 당당하게 살아라. 그게 그녀의 사랑을 얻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